안녕하세요. 지허니 꿀벌농장입니다. 오늘은 양봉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양봉과 관련돼서 정부에서 지급하는 보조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시군마다는 뭐 다소 다르게 운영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속한 충북 괴산군 위주로 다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먼저 그 지원 자격은요, 삼십 군 이상이 되어야만 됩니다. 그리고 반드시 농업경영체의 등록 농가를 갖다가 지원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 농업경영체 등록은요, 해당 시군의 그 품질, 에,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의 농업경영체를 등록을 하셔야만 됩니다. 그런가 하면은 보조금과는 또 이제 관련이 없지만은 시군에 그 등록하는 양봉농가 등록이 있습니다. 이것은 양봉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, 이것 역시 삼십 군 이상이면 등록을 하셔야만 됩니다. 저는 괴산군에서 양봉농가 등록증을 받았는데 괴산군에서 제가 제일 호로다 이렇게 받았습니다. 그러면 정부 보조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먼저 그 삼십 군 이상이면은요, 어, 사용, 사육하는 그 군수에 따라서 화분사료, 이게 화분떡입니다. 그리고 벌집이라고 해가지고 벌통이나 소초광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양봉사료라고 해서 설탕이 있습니다. 저희 군에서는 또 별도로 다 올해에는 그 이피피 벌통을 갖다가 이렇게 지원을 했습니다. 요것은 사육하는 그 군수에 따라서 비례해서 이렇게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양, 양봉산물 처리 장비가 있습니다. 요 채밀기도 있고요. 요 탈봉기도 있고, 요거는 저 화분 냉동고입니다. 그런가 하면은 저 이거 차, 상하차용 차량 리프트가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최근에 했습니다. 그런가 하면은 저, 어, 꿀 이송 펌프도 있고요. 자동약품 분사, 분쇄기도 있고, 보-, 어, 봉독 채취기도 있습니다. 이런 처리 장비는 백 군 이상이어야만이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.
요 화분 냉동고는 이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. 백만 원 정도는 이렇게 보조를 받았고요. 요 탈봉기는 백만 원인데 오십만 원 정도 보조를 받았고, 채밀기도 한 이백만 원인데 오십 퍼센트, 어, 백만 원을 지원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제가, 어, 올해지요. 올해 제가 보조 사업을 받은 것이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. 잘 아시다시피 작년하고 올해에는 꿀이 흉년이 돼 가지고서 아마 우리 양봉 농가에서는 많은 좀 어려움을 좀 겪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또 처음에 들어가는 저 여러 가지 그 비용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삼십 근 이상을 갖다가, 아, 사육을 하셔가지고서, 어, 경영체 등록을 하셔야만 됩니다. 삼십 근이 안 될 때는 좀 뭐 구입을 하시든지 해서 삼십 근 이상이 되도록 하면은 그만큼 저 보조금을 타니까는 상당히 유리합니다. 그래서 최소한도 올 연말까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경영체 등록을 하시고 내년도에, 내년 초에, 에, 읍면 동사무실에서 이 보조금 신청이 있을 때 그때 농업경영체 등록을 갖다가 발급받아 가지고 제출하시면은, 에, 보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다 그 보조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